한국인들이 실수할 수 있는 표현들, 그리고 중국인들이 사용하는 진짜 중국어 표현들 모아서 여러분들에게 제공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新年快乐，새해복많이받으세요。
<laughs> 어, 방금 전에 나이미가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렸어요. 新年快乐,新年快乐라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는 인사를 드렸죠. 아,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하셨죠.
야, 숨 쉬어, 숨.
이천이십일 년엔 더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하고, 확신을 하고, 어, 오늘은 새해 인사 몇 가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중국 친구들에게 문자 한번 보내보시는 센스, 좋은 표현들 많이 사용하는 것들 위주로 일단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身体健康，万事如意，恭喜发财。
新年快乐！
嗯，新年快乐，永远幸福。
新年快乐，新年快乐，万事如意。
恭喜发财！
新年快乐，身体健康，万事如意。
新年快乐，万事如意。新年快乐！
그 중에 첫 번째는 돈과 관련된 걸 좀 가르쳐 드릴게요. 돈 많이 벌어라. 사실은 뭐 이런 말 듣고 싶죠. 네, 많이 들어도 뭐 싫지 않은 그런 멘트 아니겠습니까? 그 중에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뭐가 있냐면 돈 많이 벌어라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恭喜发财,恭喜发财. 원래 恭喜라는 단어는 축하한다, 축하한다 이런 뜻인데 恭喜发财, 뭐 돈 번 걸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미리 또 미리 축복의 멘트를 던지는 그런 느낌도 좀 있고, 그래서 恭喜发财,发财라는 단어 자체가 돈을 엄청 벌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와, 我发财了,我发财了 그러면 나 돈 엄청 벌었어, 돈 벌었어 이렇게 많이 표현할 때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요거 말고 또 하나가 더 있는데 이건 좀 낯설 수 있지만 굉장히 센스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이게 뭐냐면 财源滚滚,财源滚滚. 여러분, 滚이라는 단어는 滚滚 하면 구르는 모양이에요. 뭔가가 굴러가는 모양. 근데 财源이라는 건 재원, 그래서 물질입니다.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재물. 그래서 재물이 사방에서 여러분들에게 굴러 들어오길 바래요.
저 대출 안 해요. 저 돈 많아요. 잉?
자, 그 다음에 원하는 일들이 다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표현들도 있는데 그 중에 또 많이 쓰는 게 万事如意,万事如意.万事라는 건 모든 일, 만 가지 일이라는 뜻이니까 모든 일이라는 단어고요.
如意라고 그래서 如라는 단어는 뭐뭐와 같다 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한자로는 같을 여자예요. 如意라고 하면 나의 뜻과 같다. 그래서 万事如意. 그럼 무슨 뜻입니까? 모든 일이 당신의 뜻과 같길 바랍니다. 그래서 万事如意,万事如意. 또 한 가지 일과 관련된 것 중에 吉祥如意라고 할 수도 있어요. 吉祥如意.如意는 똑같고요. 吉祥이라는 건 상서롭다, 행운이다, 뭐 이런 느낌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吉祥如意, 행운, 상서로운 일들, 그러니까 좋은 일들이 당신의 뜻대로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친구분들에게 지금 바로 네, 웨이신 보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저도 여러분들에게 축복의 멘트를 전해야 되니까 이천이십일 년 새해 여러분들 정말로 财源滚滚, 사방에서 재물이 와 몰려오고요. 그 다음 身体健康,身体健康, 건강하셔야죠. 내 몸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 여러분들 가정 祝大家的家庭过得幸福美满.祝大家的家庭, 여러분들의 가정이 过得幸福美满, 행복이 가득하게 생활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엔 정말 여러분 더 좋은 일이 가득할 거라고 그렇게 믿고 가자고요. 아셨죠?
新年快乐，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